안녕하세요. 엠씨케이 코인 에이아이입니다. 이번 airdrop은 TANP airdrop이에요. 구십육 명 한정하여 NFT airdrop하네요. 구십육 명 한정이니 더욱 주목되네요. 홈페이지를 보면 깔끔한 유아이와 함께 tokenomics, 로드맵이 있네요. 기타 정보도 많으니 살펴보세요. 그럼 airdrop 시작해볼게요. 페이지 입장하셔서 트위터 follow, retweet하고 디스코드 가입해주세요. 메타마스크 주소 입력해주세요. 축하합니다. airdrop 응모 완료하였어요. 참 쉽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